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년기 삶의 질을 결정짓는 인간관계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그중 누군가는 스쳐 지나가고 어떤 이는 오랜 인연이 됩니다. 젊을 땐 일이 바쁘고 가정이 우선이었기에 인간관계에 많은 시간을 쏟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깨닫게 됩니다. 진짜 소중한 것은 사람이다. 특히 함께 웃고 함께 공감하고 때로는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친구 같은 사람이 얼마나 큰 재산인지를요. 오늘 이 시간에는 노년기에 반드시 필요한 인간관계 4가지를 하나씩 천천히 짚어보겠습니다. 이 관계들을 잘 지키고 잘 다듬어 간다면 여러분의 노년은 훨씬 더 따뜻하고 훨씬 더 품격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인생의 허물을 나눌 수 있는 진짜 친구. 노년이 되면 친구라는 단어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명함을 주고받는 관계도 아니고 이득을 위해 만나는 사이도 아닙니다. 내가 가진 것을 뽐내지 않아도 되고 속 이야기를 꺼내도 흔들림 없이 들어주는 사람. 그런 친구가 노년의 마음을 지탱해줍니다. 같이 나이 들어가는 친구, 예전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 말하지 않아도 웃음이 나는 친구. 이런 친구가 있다는 건 정말 큰 행운입니다. 하지만 친구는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시간과 마음을 들여 정성껏 관계를 가꾸어야 진짜 친구가 됩니다. 지금 내 주변에 진심으로 대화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 인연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두 번째, 서로를 배려하는 건강한 이웃. 혼자 사는 노년이 늘어나는 시대입니다. 가족과 떨어져 살거나 배우자를 먼저 보내고 혼자가 된 분들도 많습니다. 이럴 때 이웃과의 관계는 가장 가까운 사회적 연결망이 됩니다. 아침 인사를 건네는 이웃, 반찬을 나눠주는 이웃, 약속 없이도 마주쳐 웃을 수 있는 이웃. 이런 관계가 있으면 삶의 고립감이 크게 줄어듭니다. 요즘은 아파트 문화로 이웃과 담을 쌓고 지내는 경우가 많지만 먼저 마음을 열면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면 옆집이라도 찾아갈 수 있다는 그 믿음 하나만으로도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세 번째, 세대 차이를 넘는 젊은 친구. 노년기에 젊은 세대와의 관계는 생각보다 큰 활력이 됩니다. 자식뿐만 아니라 손주, 이웃 청년, 교회나 모임의 젊은 분들, 그들과 대화를 나누고 요즘 세상을 배우고 관심을 나누는 것은 뇌를 자극하고 삶의 리듬을 바꿔줍니다. 젊은 사람들은 빠르고 신선한 감각이 있고 새로운 정보에 밝기 때문에 나도 덩달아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물론 처음엔 세대 차이 때문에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넘어서면 의외로 따뜻하고 재미있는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젊은 사람들도 경험과 지혜가 있는 노년 세대와의 대화에서 많은 걸 배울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네 번째, 함께 취미를 즐기는 가벼운 관계. 모든 인간관계가 무겁고 깊을 필요는 없습니다. 같이 걷는 사람, 같이 노래 부르는 사람, 같이 텃밭을 가꾸는 사람, 같이 그림을 그리는 사람. 이런 가벼운 관계도 노년의 일상에 큰 기쁨을 줍니다. 취미를 공유하는 사람은 정서적으로 가까워지기 쉽고 같은 시간, 같은 공간을 함께한다는 점에서 삶의 리듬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관계들은 특별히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지 않아도 존재 자체로 위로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다음 주에도 또 보자. 오늘도 나와 함께 했구나. 이런 마음 하나가 노년의 외로움을 크게 줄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몸보다 마음이 먼저 늙는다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마음이 늙지 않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진짜 친구, 좋은 이웃, 젊은 세대와의 연결, 취미로 연결된 인연. 이 네 가지 관계는 노년을 더욱 풍요롭게, 더욱 따뜻하게, 더욱 건강하게 살아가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재산입니다. 그리고 이 재산은 미리 준비하고 미리 다듬어야 진짜 내 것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정성껏 가꾸어 보세요. 노년의 행복은 사람 속에서 피어납니다. 외롭지 않은 노년, 품격 있는 노후는 결국 사람 안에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